사순절 말씀 묵상 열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삼 절입니다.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여 군인들에게 잡혀가시는 그 장면에 우리가 많은 상황들을 지금 묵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호하시는 장면도 나오고 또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 또 예수님을 파는 제자가 나오기도 하고 또 오늘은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들어서 그것을 막으려고 하는 모습이 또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각각의 상황에서 우리는 말씀을 해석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 상황을 보면 이 제자는 우리가 베드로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베드로가 칼을 뽑습니다. 정의로운 마음입니다. 자기를 위해 칼을 뽑은 것이 아니라 스승을 지키기 위해서 칼을 뽑습니다. 누구나 다 이런 상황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칼을 뽑은 것 자체가 잘못인 것은 아닙니다. 그쪽 군인들이 칼로 무장하여 지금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니 우리도 여기서 칼을 빼서 그들과 맞서는 것, 그것이 잘못된 것인지 잘된 것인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결국 이건 누가 판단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것이죠. 근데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그 칼을 칼집에 도로 꽂으라고 하십니다. 그러니 이 상황에서 칼을 빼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칼을 빼는 것은 무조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다. 칼을 쓰는 것은 무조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다. 우리가 이렇게 규정을 짓지 말고 칼을 칼집에 도로 꽂으라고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이 있는 것으로 보아 베드로가 칼을 빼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알 수 있는 것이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에서 주님의 기도를 베드로가 귀담아 들었더라면 그가 잠자리에 들지 않고 예수님의 간절한 기도를 귀동냥이라도 들을 수 있었다면 하나님의 방법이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기도할 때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생각이 옳은 것이라 주장하며 나갈 때 칼을 뽑지요. 그리고 그것을 정당하다고 생각하니 이것이 얼마나 안타까운 것입니다. 최선을 다했는데, 열심을 다해 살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사람의 방법이었다고 한다면 세상에 그것처럼 허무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일을 함에 있어서 언제나 두 가지가 항상 대립되게 될 수밖에 없죠. 뭐 다른 범주로 나뉘어지지 않고 언제나 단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하나님의 뜻인가 아니면 우리의 뜻인가, 사람의 방법인가 하나님의 방법인가, 이것으로 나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야 되죠. 어느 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까? 그리고 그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갈 수 있는 성도로서 주님 앞에 능력을 갖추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때 우리에게 가장 근본적인 것을 주시죠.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은 해결해 나가기를 진심으로 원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본능적으로 사람의 방법을 먼저 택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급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렵기 때문에 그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걸 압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도 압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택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택하는 것은 대부분 쉽지 않고 어렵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성을 가진 우리의 눈에 그것이 불합리해 보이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니, 그런 경우가 훨씬 많지요. 많은 경우 내가 더 손해를 보는 경우도 더 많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상황이 나빠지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린 거기서 솔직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것을 택하기에는 내 눈에 보여지는 것이 내 이 머릿속에 계산을 해보면 그것은 불합리한 것처럼 보입니다. 상황이 더 나빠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더 손해를 많이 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택하여야 한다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풀어야 할 숙제인 것이죠. 어떤 성도는 사람의 방법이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우기는 자들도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것을 주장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가 그 칼을 빼서 그 종의 귀를 자른 뒤에 예수님에게 칭찬을 들을 것이라고 혹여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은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것, 그것은 인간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여야 한다는 사실이죠. 힘들지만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상을 이겨야 한다고 제가 같이 묵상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렵고 고통스러워도 주님의 방법으로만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칼을 빼는 것이 그것이 옳아 보이지만 결국 그것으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는 것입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상을 이기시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열두 군단이나 되는 천사를 부를 수 있는 능력을 포기하시지요. 즉 능력이 없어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 그것을 사용하지 않는 것일 뿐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그런 모습을 본받아야 하지요. 하나님의 방법, 그 방법으로, 그 방법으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방법으로 우리가 이 세상을 이겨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고통스럽고 힘들고 좌절의 순간이라 할지라도 성도님들 그 길을 가야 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것을 이겨나가야 우리가 비로소 오늘 부활의 영광처럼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하는 성도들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꼭 하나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면 거기에는 언제나 승리와 거기에는 언제나 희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어낼 수 있는 믿음을 갖는 것이 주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의 또 이유와 목적이기도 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 눈에 약한 자처럼 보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눈에 답답하게 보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눈에 그저 모든 것을 내어주고 당하는 작은 자처럼 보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요. 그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에게 부활의 결과로 말씀하여 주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알기 위해서 성도님들 간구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뜻이 어딘지 확인이 됐다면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 앞에 우리가 또 기도해야 될 제목 하나를 더 마음에 새기게 됩니다. 하나님, 고통스럽더라도 하나님, 어렵더라도 힘들더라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는 성도의 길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변함없는 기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